어이, 어, 어, 큰 어, 이병헌 팬, 팬님들한테 혼났네. 제 이병헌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병헌.
음.
아!
귀여워요.
제가 애교가 원래 진짜 없는 편이에요.
많으세요.
네, 진짜 애교가 없어요.
아니에요.
원래 뭐 저희 저희 팀들도 알겠지만은 애교가 별로 없습니다.
웬만한 여자보다 많아요.
네, 팬분들 만나면 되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, 진짜.
아, 음.
엄마 옛날에 엄마한테 많이 혼났거든요. 막 콩깍지 뭐 엄마 어머니한테 제가 생일날에 뭐 이거 다 아시겠지만 애무를 막 자주 불러드렸거든요.
골드, 음.
기타 치면서 스타킹 하나랑 옛날 돈이 없으니까 용돈 모아가지고 스타킹 하나 이렇게 딱 음식 그 식탁 위에 딱 올려놓고 기타를 쓱 해가지고 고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부터 선물을 드렸던 것 같아요 스타킹.
음.
네. 과자 안 사 먹고. 어, Happy birthday to you. 생일 축하합니다.
Happy birthday.
사랑하는 팬님의 생일 축하합니다. 그래서 어렸을 때 기타 치면서 애무 부르면 어, 일절도 못 불렀더라고요. 그대 가슴에 들어가라 니 방에. 오늘은 울고 싶어. 어머니가 좋아했었어요. 네. 어머니가 되게 좋아했었고 제가 되게 좋아했었어요. 그리고 그 노래 되게 좋아했어요. 어렸을 때, 저 초등학교 때 마주치는 눈빛이
아, 맞아.
무엇을 바라는지 이게 어, 이 노래가 너무 기억에 남아요.
주현미 짝사랑. 우와.
아, 그거랑 현철 선배님.
음.
그 SNL 때 제가 그 개인기를 했었습니다.
네.
처음 되면 하고 제 R&B의 초, 그 기초가 돼요.
우와.
진짜 R&B 연습이 아, 트로트 연습을 하면 R&B를 잘할 수 있는 거예요.
아.
터질 것만 같은 그대 이렇게 꺾, 이- 그 반음씩 딱딱 꺾- 꺾어주는 게 미칠 듯 사랑했던 기, 기억이 이런 거 쓸 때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애들한테 일부러 막 트로트 옛날에 이제 수업할 때 트로트 같은 거 막 시키고 그랬었어요. 또 애들이 그러죠. 이거는 뭔 상관이지? <laughs> 그냥 해 그냥. 다 니한테 필요한 거야. 그랬습니다.
골든 영상 보셨어요?
아 너무 잘 나왔더라고요. 네. 개인적으로 그 포인트별로 그 사투리를 쓰고 나머지는 거의 제가 읽을 때는 그렇습니다. 머릿속으로 지은 줄 알았는데 몸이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.
아,
어 제가 읽을 때 있잖아요. 아까 뭐, 뭐 OST 퀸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.
음. 음.
이런 말은 읽는 말은 오프로 나가는 말들은 서울말로 하고 이제 용화 씨랑 서열 씨랑 얘기할 때는 사투리를 이제 한 번씩 쓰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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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너무 잘하셨어요.
너무 잘하셨어요.
너무 잘하셨어요.
완벽하셨어요, 정말.
아이 부끄러워. 내가 아 그래. 아 저희 회식이네.
아.
다 계신 다 계신데 자리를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
감사합니다.
조심해서 가세요.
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. 많이 드세요.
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.
네.
말레이시아 팬클럽 잘 갔, 팬미팅 잘 갔다 오세요.
그 설이죠 이제 좀 있으면 설이니까 설에 먹는 음식은 뭐 살도 안 찌니까 많이 드셔도 됩니다.
네. 거짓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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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찝니다. 뭐도 뭐 소화가 잘 되니까. 저희 아버지는 설 때 먹으면 그렇게 방구를 그냥 저희 어머니가 방구술을 깼었어요. 정말 아버지가 방구 끼시는 막 아, 이런 막 다
어머니 보시면 어떡해.
저는 괜찮습니다. <laughs> 저는 안 낍니다.
헐.
밥을 잘 안 먹고 이슬을 먹고 살아요. 도망가자! 제가 볼게요.
네. 많이 드세요.
감기 조심하세요.
많이. 네.
가수님 말레이시아 잘 다녀오세요.
잘 다녀오세요.
영상으로 못 오시는 분들은 영상으로 와주시면 열심히 멋진 모습으로.
잘 다녀오세요. 언니 차에 타세요. 추우세요.
안녕히 가세요. 사랑해요.
안녕.